임영웅이 방금 발표한 오에스티 곡을 장윤정 선배가 일억 원을 들여 산다고? 이 노래는 곧 있을 나의 콘서트에 사용될 것. 임영웅도 팔까요? 폭발적인 팬들의 반응. 영화 우리들의 블루스를 위한 임영웅의 새로운 오에스티 노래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트로트 업계 선배들도 임영웅의 목소리에 값진 평가를 쏟아냈습니다. 최근 한 밀접한 소식통이 장윤정 선배가 임영웅의 신곡 오에스티 곡을 저작권으로 구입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선배가 왜 이 곡의 판권을 사기로 결정했느냐는 질문에 장윤정은 굉장히 단호한 대답을 했습니다. 장윤정 선배는 그녀가 들어본 트로트 아티스트가 선보인 최고의 발라드 곡이라고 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노래는 장윤정 선배가 지금의 남편과 그녀의 연애를 기억하게 합니다. 장윤정 선배는 임영웅의 오에스티 곡의 판권을 인수해 임영웅의 콘서트에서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임영웅은 장윤정 선배의 콘서트에 노래가 쓰인다면 로열티를 챙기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장윤정 선배의 공유에 따르면 임영웅이 선배에게 데모를 보내 들어보는 순간부터 장윤정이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장윤정 선배는 임영웅은 청순한 첫사랑에 대한 묘사에 미적 가사를 많이 써서 깜짝 놀랐다며 첫사랑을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됐고 그 사람이 바로 지금의 남편이라고 털어놨습니다. 임영웅의 이 오에스티 곡도 새 오월 이일 발매될 새 앨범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곡은 십칠일 수록곡으로 공개돼 공개 직후 국내 유튜브 트렌드 탑에 진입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과 선배 장윤정이 조만간 선배 콘서트에서 이 오에스티를 함께 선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곡은 방송 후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를 통해 뮤직비디오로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오에스티를 통해 지원 사격에 나선 임영웅은 오는 오월 이일 데뷔 첫 정규 일 집을 발매하고 팬들과 만난다. 한편 티비엔 주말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는 제주도를 배경으로 삶의 끝자락 혹은 절정, 시작에 놓인 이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매주 토요일 밤 아홉 시 십 분 티비엔에서 방송됩니다.
케이크인데요. 엄청나게 큰 걸 보내주셨어요. 너무 너무 고맙습니다.